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십 년 젊게 살기를 꿈꾸는 건강지킴이 세나킴입니다. 오늘은 우유, 콩, 단백질 밥과 죽을 만들어 봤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건강하고 예쁘게 살을 빼시기 바랍니다. 보리쌀이 반, 쌀이 반이에요. 이 양이 소주컵으로 보리쌀 두 컵, 쌀 두 컵입니다. 쥐눈이콩은 제가 항상 콩을 삶아서 종이컵 한 컵 분량의 양을 소분해서 냉동실에 꼭 보관을 합니다. 두유 만들 때도 얘를 하나씩 꺼내서 갈아서 먹고요. 밥할 때도 이렇게 하나 그대로 넣으면 됩니다. 이 양을 씻어서 솥에 쏟아 볼게요. 우유를 소주컵으로 네 컵을 넣고요. 하나, 둘, 셋. 네 컵에다가 한 컵을 더 넣어주면 밥이 아주 맛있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하고 이 콩을 하나를 여기에 넣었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전기밥솥에 쾌속으로 십오 분만 해볼 거예요. 밥이 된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밥이 아주 맛있게 잘 됐습니다. 이 밥으로 콩죽을 만들어 먹으면 정말 소화도 잘 되고 무엇보다도 저녁에 먹고 자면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죽 쓰는 법만 가르쳐 드리는 것보다는 밥하는 것까지 가르쳐 드리는 것이 좋을 것 같아서 이거 밥하는 거 했거든요. 이렇게 밥을 먹으면 절대로 살이 찌지 않고요. 김치 하나 하고만 먹어도 영양분이 부족하지 않습니다. 뜨거울 때 바로 냉동고에 넣어야 되니까 얘를 뚜껑을 덮어서 냉동실에 두고 올게요. 그럼 지금부터 죽을 써볼게요. 이 밥이 아주 조금이에요. 일 인분이 못 되는 밥인데 이렇게 줄인 이유는 이 콩을 또 넣을 거예요. 이것은 그야말로 정말 콩죽이거든요. 종이컵 반컵 분량의 양을 여기에 이렇게 넣을게요. 그리고 우유를 여섯 컵 넣었어요. 여섯 컵 넣고 쾌속으로 해볼게요. 그럼 죽이 다 써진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죽이 이렇게 다 써졌습니다. 이런 농도로 됐어요. 근데 저는 항상 죽을 쓰면 음양탕의 원리를 이용해서 여기에다가 찬물을 조금 넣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우유죽이니까 여기에다가 우유 한 컵을 붓게요. 그러면 뜨겁지도 않고 먹기도 아주 좋고 또 소화도 잘 되거든요. 우유 한 잔을 이렇게 넣고 뒤적뒤적 할게요. 그리고 죽이라고 해서 콩을 막 갈아서 한다든지 그러지 말고요. 항상 쌀이든 죽이든 갈아서 죽을 쓰지 말고 있는 그대로 죽을 쓰세요. 왜 그러냐면 나이가 먹을수록 씹는 저작근 운동을 많이 해야 침도 많이 나오고 그래서 소화도 더 잘 되거든요. 나는 반찬도 먹기 싫고 그냥 죽만 먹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면 여기에다 소금을 조금 넣으시면 되고요. 저는 김치하고 먹어볼 생각입니다. 이건 제가 감자로 담은 배추김치입니다. 처음에 담아서 먹을 때 너무 맛있었고요. 익었는데도 아주 맛있어요. 소금을 안 놔도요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우유로 썼으니까 왠지 느끼할 것 같고 그렇잖아요. 절대 느끼한 그런 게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하실 때 항상 저지방 우유로 하세요. 그러면 다이어트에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저는 우유죽 할 때, 우유밥 할 때는 항상 저지방 우유로 합니다. 김치도 필요가 없는데요. 그냥 이렇게 먹어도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왠지 보양식을 먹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여름에 힘이 없고 이럴 때 이렇게 우유죽 써서 먹으면 너무 좋을 것 같네요. 이렇게 먹으면 뱃살 빼는 건 기본이지만 이렇게 콩을 충분히 먹어주고 여기에 우유까지 있어서 단백질, 칼슘이 아주 충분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근손실도 막아주고 그럼으로 인해서 뼈도 튼튼해서 넘어지게 돼도 정말 뼈가 부러진다거나 그런 일이 없어요. 저는 정말 뼈도 튼튼하고 근육도 많아서 정말 아주 세게 한번 넘어진 적이 있는데 정말 하나도 다치질 않았어요. 그런 거 보면은 아, 내가 뼈가 정말 튼튼하고 근도 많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콩을 아주 아주 열심히 먹어요. 여기에 우유를 넣고 콩죽을 쓰니까 정말 어떠한 죽보다도 맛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꼭 이거 써서 드시고요. 다이어트도 하시고, 그리고 이렇게 해서 밥을 드셔서 살을 빼시면 몸은 날씬해지지만 얼굴 살은 절대로 빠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주 예쁘고 건강한 다이어트를 할 수 있거든요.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선 다이어트에 좀 더 맛있는 요리가 어떤 것이 있는지를 연구해서 다이어트에 많은 도움이 되는 요리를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